삼월삼진날 연자 날아들고 고저분 변변 나무나무 송림나 가지 꽃 피었다 춘풍은 들쳐 본산은 앙망 큰산은 주, 주기야 주 중배산이 후련천리 시내는 정산으로 돌고 이골머리 저저저저 저골머리 콸콸 열에 열두 골머리 한투로 합수천 주방저 지방저 월득저 부저 방울이 벅금쳐 건너 폭풍 속에다 아주 꽝꽝 마주 세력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어둠으로 가잔 말 아마도 되는구나. 요런 천치가 또 있나. 새가 날아든다. 웬가 참새가 날아든다. 새죽은 풍왕새 만수문전에 풍년새 상곡국신 무인초 울림 비저 물새들이 농천 화답에 짝을 지어 상그상내 날아든다. 말 잘하는 행무새 춤 잘 추는 학두루미 소탱이 속공 앵맥이 소리로 음, 어야 어야 지여 둥가 허둥가 둥간게 사랑이로구나. 남원산성 올라가 이화문전 바라보니 수진이 날진이 해동청보람에 떴다 벌어져 종달새 석양은 늘어져 갈마귀 울고 능수포들까지 휘늘어진 뒤 백골에는 짝을 지어 이 산으로 가면 갯골의 소리로 음, 어야 어야 여둥가 허둥가 둥간대 사랑이로구나. 사랑 거짓말, 옛날 사랑도 거짓말, 꿈에 와서 보였다는 것도 그것 또한 거짓말. 어야 디여둥가 거두운가 둥간대 사랑이로구나. 에라만수 에라 대신이야. 대활연으로 설설이 날이 솟아. 에라 만수 에라 대신이로구나. 돌고 돌고 놀아 봅시다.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이댁 성주는 화가성주, 저댁 성주는 초가성주, 한택간의 공대성주, 초년성주, 인년성주, 스물일곱에 삼년성주, 서른일곱 사년성주, 마지막 성주는 쉬운일곱이로다. 대활연으로 설설이 날이 솟아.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간다 못 간다 얼마나 울었냐. 정거장 마당이 한강수가 되었네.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니 반가우나 이별을 어이해 이별을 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 아리랑 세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가지마는 오동나무 바람 잘 날았고 자식만한 우리 부모님 속편할 나름네. 아리 아리랑 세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 나가세. 아리 아리랑 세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만경 창파에 둥둥둥 뜬대. 어기여차 허야 뛰어라 노를 쳐라. 아리 아리랑 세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네, 감사합니다.